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오늘 새벽에 목사님께서는 우리의 말은, 언어는 하나님의 언어와 사단의 언어로 나뉜다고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언어는 우리를 살리고 사단의 언어는 우리를 죽인다고 하셨다. 하나님의 언어인 히브리어를 오늘 우리에게 주셨다. 성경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푸른 초장에게 이른 나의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마가복음 십삼 장 삼 절에서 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나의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님 참 감사합니다. 살리는 영인 하나님의 언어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선포합니다. 내가 너 푸른 초장에게 이른 나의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너 푸른 초장에게 약속한 나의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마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 말씀, 시편 일 편 일 절 히브리어 말씀. 아쉬레, 하이쉬, 아쉐르, 로, 할라크, 바아짜트, 레샤임, 우베데레크, 하타임, 로, 아마드, 우베모샤브, 레찐, 로, 야샤브. 아멘. 아쉬레, 하이쉬, 아쉐르, 로.